자기를 심하게 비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자기 비난에 가까운 멘트들을 스스로한테 계속해서 했을 때 조금 더 성과가 좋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뭔가 이렇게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를 계속해서 곱씹다 보면은 결국에 그 화살이 나한테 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잠시 나에게 해를 끼친 사람을 떠올려 보세요. 내가 증오했던 사람, 복수하고 싶었던 사람, 내게 상처를 준 바로 그 사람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조용히 마음속으로 말합니다. 당신이 끼친 해악은 더 이상 나를 구속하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그것 때문에 괴로워하지 않는다. 나는 당신에 대한 어떠한 증오심도 복수심도 갖지 않는다. 나는 과거에 더 이상 구속되지 않는다. 나에게는 지금 여기가 더 중요하다. 그것이 내 삶이다. 당신은 내게 아무런 가치가 없는 존재이고 나의 삶은 소중하다. 나는 당신에게 어떠한 가치도 부여하지 않는다. 당신은 나에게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없다. 나는 행복을 원하고 따라서 나는 당신을 용서한다. 나는 당신을 용서함으로써 당신은 내 인생에서 영원히 사라진다. 나는 당신을 용서한다. 나는 이제 자유롭다. 나는 소중하다. 그래서 나는 당신을 용서한다. 방금 해본 명상은 이제 내면소통 명상 수업에 실제로 소개된 명상법인데요. 스스로를 위로하고 마음 근력을 키울 수 있는 명상법으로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허경 선생님 직접 해보셨잖아요.
네.
좀 어떠셨어요?
뒤로 갈수록 이제 점점 점점 마음이 차분해지면서 편안해지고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면소통 명상 수업은 이제 굉장히 베스트셀러죠. 내면소통의 후속작인데요. 이제 마음 근력을 강화해서 행복하고 건강한 삶을 살기 위한 구체적인 방법으로 내면소통 명상이라는 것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서 이제 마음의 근력을 키울 수 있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죠. 네.
마음 근력이라는 거는 세 가지 요소로 되어 있어요. 첫 번째는 자기 조절력, 그리고 두 번째 대인 관계력, 세 번째 이제 자기 동기력. 자기 조절력이라는 건 자신의 감정과 행동을 통제하고 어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끈기와 집중력을 발휘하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하고요. 대인 관계력이라는 건 다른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또 어떤 나의 의도, 생각을 효과적으로 전달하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능력.
세 번째 자기 동기력은 내가 하는 일의 의미와 가치를 부여하고 열정, 이 안에 동기를 스스로 만들어내는 그런 능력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은 이 명상이라는 게 마음 근력을 키우는 데 있어서 대체 어떻게 좀 도움을 주는 거냐라는 부분이 궁금하실 텐데요. 크게 신경가소성 그리고 후성유전학이라는 개념으로 이 뇌과학적인 원리를 설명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신경가소성이라는 거는 사실 저희가 여러 차례 좀 설명을 드린 바가 있는데요. 핵심은 우리 뇌가 하나의 고정된 기관이 아니라 계속 변하고 성장하는 유동체에 가까운 어떤 유연한 기관이다라는 겁니다. 특히 명상을 꾸준히 하게 되면은 편도체의 반응이 안정화되고 전전두피질이라고 하는 우리 몸의 조절력을 담당하는 부위가 더 활성화되는 방향으로 뇌 신경망 구조가 강화가 되게 됩니다. 이 중에서도 편도체가 안정화되게 되면은 불안이나 두려움, 분노와 같은 어떤 부정적인 감정이 좀 더 줄어들고 감정 조절력이 향상되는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주의력이라든지 집중력, 공감 능력 이런 것들까지도 같이 이 전전두피질이 활성화되면서 이런 능력들이 좋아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스스로를 좀 더 잘 컨트롤할 수 있게 되고 대인관계가 좀 더 원활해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후성 유전학 말씀도 해주셨는데 이 명상과 같은 습관이 무려 우리의 유전자 발현에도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명상을 통해서 이런 스트레스 반응 유전자 발현이 줄고요. 그리고 면역력과 관련된 이런 유전자 발현은 높아져서 몸과 마음 모두가 건강한 방향으로 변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책에서 말하고자 하는 핵심은 내면소통 명상이라는 어떤 도구를 통해서 말씀드린 편도체가 안정화되고 전전두 피질이 활성화됨으로써 불안, 분노, 우울, 그리고 나아가서 통증 같은 이런 신체적인 문제까지도 해소가 될 수 있고, 이거를 기반으로 자기 자신과 타인, 그리고 나아가 세상과의 어떤 소통 능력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 중에서도 이제 자타긍정 명상이라는 것이 있거든요. 이 자타긍정법 같은 경우에는 용서, 연민, 사랑, 수용, 감사, 존중 이렇게 총 6가지 요소를 통해서 자기 자신과 타인에 대한 어떤 시선들을 긍정적으로 전환하는 데 포인트를 맞추고 있습니다. 이 6가지 요소 중에서 오늘은 용서, 연민, 수용이라는 3가지 감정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다뤄볼 예정입니다.
첫 번째 개념은 용서입니다. 용서는 이제 영어로 하면은 forgiving이죠. 이게 giving forward, 앞으로 내어주는 것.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과거에 얽매여서 집착하거나 이렇게 복수해야지 그런 것보다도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기 위해서 이 자신을 내어주는 적극적인 행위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이게 사실 좀 어떻게 보면 말이 어려워요.
그러니까 일단은 우리가 용서를 하지 못하면은 이제 과거에 좀 얽매여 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음,
용서를 하게 되면은 어쨌든 나의 감정적인 에너지들을 앞으로의 일들에게 좀 더 투자할 수 있다라는 점에서 앞으로 내어준다라는 말이 좀 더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합니다.
맞아요. 그래서 용서는 과거와 정서적으로 단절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제 부정적인 감정들이 올라오잖아요. 네, 그런 것들을 스스로 해소할 수 있게 도와주는데 실제로 뇌에서 이런 편도체에 과잉하게 활성화된 그런 반응들을 좀 줄이고 전전두 피질에서 이런 합리적이고 긍정적인 신경망을 활성화해서 이런 부정적인 감정에서 해방되도록 도와주는 거죠.
그리고 용서를 하게 되면은 내가 내 감정을 스스로 다룰 수 있다라는 자기 효능감이 증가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용서라는 게 굉장히 어려운 미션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그만큼 해냈을 때, 아, 내가 내 삶을 스스로 통제할 수 있구나라는 어떤 그런 자신감이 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 과정을 통해서 자존감이 회복되고 삶에 대한 주도성도 높아질 수가 있죠. 그리고 그만큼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회복 탄력성이라고 하는 삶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힘을 강화하는 데도 굉장히 큰 기여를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 용서라는 것을 치료적 도구로 이용을 하기도 해요. 네, 용서 테라피라고 하는 어떤 치료 기법들이 실제로 존재를 하거든요.
음.
그리고 이런 것들이 트라우마라든지 우울증, 불안장애 같은 여러 가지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하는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말씀드리는 이 전전두 피질, 이마 제일 앞쪽에 위치한 뇌 부위가 용서를 실천했을 때 활성화되는 것들이 확인이 되었고요. 이걸 통해서 부정적인 감정도 조절이 되고 내가 뭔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동기도 유발이 되는 이런 긍정적인 내면 소통의 기반이 마련되게 된다라고 할 수 있겠죠. 따뜻한 마음을 담아서 오른손을 천천히 왼쪽 어깨 위에 올려보세요. 그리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가볍게 꼭 안아도 좋고 부드럽게 쓰다듬어도 좋습니다. 약간 세게 꼭 안아줘도 됩니다. 양손을 각각 양쪽 어깨나 팔 위에 얹어보세요. 오른손으로 왼팔을, 왼손으로 오른팔을 감싸 안아도 좋고 한 손은 옆구리에, 다른 손은 팔에 놓아도 됩니다. 가장 편안하게 나 자신을 감싸 안는 방법을 찾아보세요. 가끔 누군가를 위로할 때 가볍게 어깨를 두드리거나 토닥여 주듯 지금 내 손으로 나 자신을 다정하게 위로해 줍니다. 토닥토닥 따뜻한 감각이 스며듭니다. 어떻게 하는 게 느낌이 제일 좋은지, 어떤 손길에 내가 가장 많이 위안받는지를 느껴보세요.
손을 살짝 움직여 왼쪽 갈비뼈, 왼쪽 옆구리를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세요. 살살 쓰다듬어도 좋고 가볍게 안아줘도 됩니다. 내 손길이 스스로를 따뜻하게 위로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다음은 두 번째 요소인 연민입니다. 연민은 나와 다른 사람의 고통이나 어려움을 있는 그대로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걸 덜어주고자 하는 따뜻한 마음과 태도를 의미합니다. 연민의 핵심은 자기 연민인데요. 이 자기 자신을 가혹하게 막 비난하고 몰아붙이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근데 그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따뜻하게 위로하고 이해하는 그런 태도를 훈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기 비난, 어떤 완벽주의로부터 벗어나서 정신적인 고통을 완화시키고 부정적인 나에 대한 평가를 긍정적이고 온화한 이런 자기 수용의 태도로 바꾸는 이 중요한 내면적 실천 방법이 바로 자기 연민입니다.
이 연민이라는 게 중요한 게 자기 연민에서 그 효과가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자기 자신을 존중하고 돌볼 줄 아는 사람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람에게도 그만큼 따뜻한 배려와 존중을 줄 수가 있게 되겠죠. 실제로 뇌과학적으로도 이 자기 긍정을 담당하는 부위와 타인에 대한 긍정을 담당하는 부위의 신경망이 좀 겹쳐지는 부분들이 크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활성화가 되면 그것들이 곧 타인에 대한 어떤 연민과 긍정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고요. 결국 이게 가족이나 친구, 동료와의 관계를 조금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고 결국 사회적으로도 서로서로 더 탄탄하게 연결되게 만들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을 수 있겠다. 그래서 이 연민의 중요성을 강조한 크리스티안 네프라는 학자가 있는데 이분이 하신 말씀이 당신 자신의 베스트 프렌드가 되어라 라는 이야기를, 나 자신을 위하고 나 자신의 베스트 프렌드가 될 준비가 되어야지 타인에 대한 배려와 존중을 할 수도 있다 라는 부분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의문을 품는 경우들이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이 자기 연민이라는 말이 뭔가 나는 불쌍해, 나는 피해자야 라는 식의 약간은 좀 부정적인 뉘앙스를 갖는 측면이 있잖아요.
게다가 자기 비난을 많이 하시고 완벽주의적인 분들은 자기 연민을 하면 안 된다, 네, 라는 생각도 많이 하시고요.
네. 그치. 나약하다라는 식의 어떤 그런 생각들을 하시게 되는 거죠.
맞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알아두셔야 될 게 이 자기 연민이라는 것과 자기 동정이라는 것이 분명히 좀 차이가 있다라는 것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자기 연민이라는 거는 우리가 방금 얘기한 대로 스스로가 처한 어려움이나 고통을 있는 그대로 인식을 하고 이거를 좀 더 따뜻하고 친절한 태도로 바라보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조금 더 적극적으로 스스로를 위로하고 격려해 주는 어떤 삶의 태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자기 동정이라는 거는 자신이 처한 어려움에 지나치게 몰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스스로를 어떤 수동적인 피해자나 무력한 존재로 여깁니다. 그래서 상황을 어떤 해결하거나 개선하려는 노력 없이 불행감에 그대로 빠져있는 삶의 태도를 이야기를 하는 거죠.
정말 진료실에서 또 얘기를 듣다 보면은 어떤 작은 실수만 해도 자기를 되게 심각하게, 자기를 심하게 비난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근데 반대로 자기 비난에 가까운 멘트들을 스스로한테 계속해서 했을 때 조금 더 성과가 좋냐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거든요.
맞아요.
예, 오히려 그런 이야기들이 스스로를 굉장히 좀 지치고 무기력하게 만드는 경우들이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자기 연민이라는 과정을 통해서 아, 나는 해낼 수 있어, 그래도 잘할 수 있어 라는 힘을 얻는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다 괜찮아 라는 식의 우리가 흔히 말하는 정신승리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나는 지금 힘들지만 그래도 이 상황을 잘 이겨낼 수 있어 라는 식으로 조금 더 앞쪽을 내다보면서 힘을 얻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에 이런 자기 연민을 하게 되면 똑같이 실수를 하고, 자책을 하고 하면서 좀 괴로워하는 그런 시간들이 훨씬 좀 줄어들 수 있어요. 이 시간이 단축되면서 오히려 이 많은 에너지들이 이제 앞으로 나아가는데 또 쓰일 수가 있는 겁니다.
세 번째 개념은 수용입니다. 이 수용이라는 거는 자신과 타인의 모습을 있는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삶의 태도를 의미를 하죠. 이 중에서도 자기 자신이나 타인의 결점, 부족함, 실수 같은 것들을 비난하거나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고 어떠한 판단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오롯이 받아들인다에 방점이 찍혀있는 그런 태도입니다. 그래서 이 수용이라는 거를 어떤 체념하고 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냥 다 포기하고 <laughs> 내려놓자라는 것과 이 수용은 좀 차이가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수용이라는 거는 현실을 온전하게 인식하고 이 흐름에 나를 맡긴다 라는 개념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내 삶에 일어나는 어떠한 사건에도 저항하지 않고 이 일이 일어났음을 그냥 오롯이 받아들이겠다 라는 거죠. 이 부분은 제가 책에 나온 문구를 조금 소개를 해드리면서 여러분의 이해를 도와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사실 우리의 일상은 우리가 저항하는 사건들로 가득 차 있다. 우리의 개별 자아의 본성은 내 뜻대로 되지 않는 모든 것에 일단 저항하고 보는 것이다. 예를 들어 새 구두와 새 옷을 입고 외출했는데 갑자기 진흙탕에 빠졌다면 대부분은 강한 저항과 분노를 느낀다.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겼지? 라는 생각에 사로잡혀 자책하거나 세상에 대해 분노를 쏟아낸다. 그러나 수용의 태도를 가진 사람은 이 사건을 큰 문제로 만들지 않고 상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 옷과 구두에 묻은 진흙을 대충 닦아내고 다음 단계의 행동에 집중함으로써 추가적인 심리적인 고통이나 분노로 확장되는 것을 막는다. 이미 벌어진 일에 저항하려는 마음 습관이야말로 우리를 고통에 빠뜨리는 원인이다. 어떤 사건에 대해서든 받아들이지 않고 저항할수록 불행감도 커진다.
과도하게 저항할 경우 그 사건 자체뿐만 아니라 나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감정으로까지 확산되어 문제 해결은커녕 상황을 더욱 악화시키고 만다. 우리가 생각해보면 그렇잖아요. 뭔가 이렇게 뜻하지 않은 일이 일어났을 때 왜 이런 일이 생겼을까를 계속해서 곱씹다 보면은 결국에 그 화살이 나한테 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제일 잘 아는 거는 결국에 나나 나를 둘러싼 상황밖에 없으니까 여기서 문제의 원인을 찾는 거죠. 내가 그때 그러지 않았더라면, 내가 역시 이게 문제였네 라는 식으로, 사실 이미 나는 이 일이 벌어진 것만으로도 힘든데 한 번 더 화살을 쏴서 스스로를 찌르는 그런 결과를 낳게 되는 겁니다.
새 옷과 새 구두가 흙탕물에 빠졌어요.
네.
어떻게 하는 게 좀 수용이죠?
아, 그렇구나.
네.
이런 일이 나한테 생겼구나. 네, 그냥 있는 그대로 그거를 뭐 부정할 필요도 없고 거기에 대해서 과도하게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할 필요도 없죠. 그냥 오늘 하루 중에 나한테 지나가는 일 중 이런 일이 생겼구나 라는 식의 관점으로 최대한 받아들이고, 그렇다면은 지금 해야 할 일은 뭘까라는 생각으로 전환을 하는 거죠.
맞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설명을 좀 들으시다 보면 이거 자기연민이랑 똑같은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개념들이 좀 비슷비슷하다라고 느끼실 수 있죠.
네. 자기연민이랑 수용은 어떻게 다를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용이 이제 먼저 이루어져야지 연민이라는 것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수용이라는 거는 조금 더 중립적인 태도입니다. 그러니까 나나 다른 사람에 대해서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과정이라고 한다면은, 연민은 여기에 더해서 아, 내가 다른 사람 혹은 나의 어려움을 이해를 하고 이거를 줄여주고 싶다라는 좀 더 따뜻한 공감의 태도가 더해졌다는 부분의 차이가 있죠.
그래서 이제 수용을 통해서 현실과 나를 받아들이고 이후에 연민을 통해서 따뜻하게 위로하고 적극적으로 회복의 과정까지 좀 이렇게 이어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내면소통 명상 수업에 제시된 내면소통 명상법을 가지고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이 책은 개인의 삶의 구체적인 변화를 가져온 명상법만 선별해서 수록을 했다라고 해요. 이 내면소통 명상 수업의 전작이 내면소통이죠. 굉장히 베스트셀러인데, 그 내면소통이 어떤 뇌과학적인 근거를 기반으로 명상을 통한 마음근력 훈련의 원리를 소개하는 데 중점을 뒀다면은, 이 내면소통 명상 수업 같은 경우에는 마음근력을 키우기 위해서 어떤 명상을 실제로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를 구체적으로 제시해주는 실용적인 지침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핵심적인 게 이 명상 일지가 또 있어요.
아, 그렇죠.
이거 매일매일 해보시면서 여기 보면은 오늘 하루의 나의 감정 상태는 어땠는지, 오늘 어떤 명상을 훈련을 했고 느낌은 어떠했는지 이렇게 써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굉장히 실용적인 실천서다. 이렇게 좀 보실 수가 있겠죠.
네, 명상은 저희가 참 진료실에서도 많이 말씀드리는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좋은 정신건강훈련법입니다. 그래서 아, 뭐 뻔한 얘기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명상의 세계로 한번 들어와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